저질러 주겠어, 그 녀석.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겠지.
엄마?
뭔데?
저기 있잖아. 이야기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
지금 너를 상대해줄 여유는 없거든.
하지만 멋대로 행동하면 화낼 거잖아. 그러니까 이야기를...
시끄러! 왜 너도 내 말을 듣지 않는 거야? 나는 말이야, 네가 있으니까 이 지옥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라고. 네가 밉다고! 네 방으로 돌아가!
시키는 대로 하면 내 이야기를 들어줄 거야?
어서 가기나 해.
아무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았어. 그 다음에 그 강아지를 보러 갔거든. 그랬더니 몸을 떨고 있었는데 쓰다듬으려 했더니 물었어. 그 다음에는 잘 기억이 안 나. 정신이 들고 보니 방에서 그 강아지를 고쳐주고 있었어.
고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니?
그날은 무척이나 소란스러웠어. 옳지, 착한 아이구나. 쭉 내 곁에 있어도 돼.
너 때문이야. 네가 미쳤으니까 쟤까지 미쳐버린 거야. 아니야, 내가 아니라고.
걱정할 필요 없으니까 잠깐 보고 올게.
당신이 나랑 저 아이를 미치게 만든 거라고. 당신은 불행을 나르는 해충 같은 남자란 말이야. 무슨 일을 하려는 거야? 그걸 어쩌려고. 안 돼, 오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거기서 너는 무엇을 본 걸까? 봤지? 봤겠다. 난 말이야, 처음부터 필요 없었다고. 여기 있는 것들 전부 나를 불행하게 만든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도 죽어주라. 야, 기다려봐, 레이첼.
괜찮아. 무섭지 않아.
내가 미쳤다고 생각하냐? 레이첼. 그래도 말이야, 너도 마찬가지야. 그딴 거에 말이나 걸고. 네가 한 짓이지? 죽인 뒤에 찢어진 배를 꿰매고 입까지 꿰매 틀어막으니 기분 좋더냐?
이 아이는 내 것이 되었을 뿐이야.
너 필요 없다고. 너 필요 없다고. 뭐냐 그거? 그게 뭐냐고 묻고 있잖아.
엄마 거야.
그년 그런 걸 감추고 있었던 거냐?
있잖아, 아빠. 내 이상적인 가족이 되어줘. 아빠, 내가 고쳐줄게.